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빠르게 만나는 미국 주식과 테슬라 소식 아트라온TV입니다. 테슬라 1분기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어닝 미스를 기록을 했어요. 자, 하지만 애프터마켓에서 테슬라 주가 움직임은 그다지 큰 하락이 없습니다. 오히려 오늘 4.6% 상승한 237불로 마감을 했고 애프터마켓에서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는 많은 궁금증이 해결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로이터는 역시 거짓말쟁이였어요. 이 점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테슬라 실적이 발표되었는데 전년 대비 매출액도 9% 빠지고 순이익도 전년 대비 40%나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제 방송에서 역시나 중요한 점은 이러한 수치들보다는 역시나 테슬라 올해 최고의 호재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 지켜질지 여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정말 잘 지켜질 것으로 일단 어닝 레포트가 나와서 아직 어닝 콜이 시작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애프터마켓에서 주가가 괜찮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로이터에서 테슬라 저가형 전기차가 연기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역시나 거짓말로 탄로 났어요. 로이터에서는 테슬라의 저가형 전기차 모델 A로 일컬어지는 이 전기차가 올해 3분기에 출시가 예정되어 있으나 내년 초로 일정이 밀릴 것 같다라고 했는데, 자, 테슬라는 여전히 잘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번 1분기 실적 레포트에서 including more affordable models, 이게 바로 저가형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올해 하반기 내로 생산을 시작하겠다라고 다시 한번 컨펌을 해주고 있어요. 올해 6월 달이 되면 이 저가형 차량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저가형 차량은 Next Generation 플랫폼, 그러니까 테슬라의 신규 플랫폼과 현재 모델 3Y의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기존 플랫폼을 합쳐놓은 하이브리드 버전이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좀 더 빠르게 출시하기 위해서 이 모델을 원래는 완전히 신규 플랫폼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기존의 플랫폼과 혼합을 하면서 빨리 내놓겠다라는 뜻이 되겠죠. 일단 이 모델이 나오면 테슬라의 최대 생산 capa는 300만 대까지, 연간 300만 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전년에 약 180만 대까지 팔았다라고 하면 60% 정도 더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지만 사이버캡과 같은 경우는 내년 초부터 volume production, 즉 대량 양산 시작 예정이에요. 이는 사이버캡은 정말 next generation 플랫폼만 쓰는 것으로서 unboxed 신규 생산 라인을 채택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어쨌든 로이터는 거짓말로 또 드러났어요. 굉장히 우려되었던 이 저가형 전기차 출시 연기 사항이 다시 한번 거짓말로 탄로가 나면서 현재 애프터마켓 주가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 1분기 실적에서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매출액이 19.3 billion이 나왔습니다. 전년 대비 9% 빠지면서 시장 예상 대비 약 1 billion에서 2 billion 정도 미스를 기록을 했고 마진율도 전년 대비 좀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EPS도 0.27불이 나오면서 시장 예상은 0.4불까지도 기대를 했는데 이것에 많이 못 미치는 수준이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앞서 보셨듯이 저가형 모델이 다시 한번 6월 이내에 나올 수 있다라는 희소식에 현재 주가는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1분기 실적 summary를 읽어보면 신규 모델 Y와 관련된 내용들이 많습니다. 신규 모델 Y 4개, 테슬라 4개 공장에서 모두 successfully ramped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성공적으로 ramp-up이 마무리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는 2분기 실적부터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현재 트럼프 정부 말 혼란스러운 관세 정책이 쏟아지고 있는데 저희 채널에서도 많이 알려드려 왔습니다. 이 관세 영향이 테슬라에게 있어서도 크다라고 해요. 그나마 다른 기업에 비해서 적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테슬라가 받는 영향도 크다라고 합니다. 특히 에너지 사업에서 그 영향이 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부분도 수요에 영향을 많이 주고 있다. 뭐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활동도 어느 정도 테슬라가 지금 고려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들고 있어요. 뭐 다행인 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이런 어려운 외부 사항들을 real world AI, 완전 자율주행과 같은 AI 기술을 통해서 다양한 폼 팩터를 만든다라고 합니다. 옵티머스도 포함이 되겠죠. 대부분의 자동차 라인업에 자율주행을 심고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만들어내면서 이를 테슬라 내 외부 고객에게 전달해서 현재 어려움을 타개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테슬라 투자를 장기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은 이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매출액이 이번에 19 billion이 나오면서 1년 전보다 오히려 9% 감소를 했어요. 다만 다행인 점은 그로스 마진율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로스 마진율을 유지한다라는 건 테슬라 자체 제조 펀더멘탈은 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생산과 관련된 제조 원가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EPS는 뚝 떨어졌지만 현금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 free cash flow 잉여 현금 흐름이 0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꽤 많이 나왔어요. 자, 오히려 1년 전보다 126% 상승한 free cash flow를 달성을 했습니다. 여전히 영업을 통해서 좋은 현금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CAPEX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1492 million, 즉 매분기 약 3조 원에서 4조 원 가까이 CAPEX 지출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2조 원 밑으로 지금 내려왔습니다. CAPEX가 전년 대비로도 46%가 떨어졌어요.
현재 로보택시 출시가 코앞에 당도했죠. 자율주행 완성이 코앞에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CAPEX가 대폭 감소했을까요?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번 어닝 발표에서 가장 주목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뭐 엔비디아로부터 H100 GPU를 거의 다 구매를 한 것인지, 자, 이제는 AI 자율주행 달성이 코앞에 있는데 CAPEX마저 줄어들었으니까 로보택시가 많이 활동하면 할수록, 그리고 FSD가 많이 보급되면 보급될수록 현금으로 바로바로 찍힌다라고 볼 수 있겠죠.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많은 CAPEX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본적 지출이 굉장히 감소했다. 좋은 시그널이죠. 이 점도 오늘 지금 주가 반등에 한 몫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financial summary를 좀 한번 자세히 살펴보자면요. 역시나 이번 매출액 미스는 모델 Y ramp-up 때문이죠. 모델 Y 생산이 몇 주 정도 쉬었기 때문에 1분기 차량 판매량이 감소를 했고 ASP 감소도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든 1분기 인도량을 많이 만들어 보려고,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지금 경기 침체 상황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런 상황 속에서 아무래도 뭐 이자율 0% 프로모션이라든지 다양한 세일즈 인센티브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평균 판매 가격 하락이 있었고, negative FX impact, 즉 환율 때문에 아직까지 미 달러가 좀 강한 편이죠. 최근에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만 1분기 내내 강한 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 효과 때문에도 매출액의 0.3 billion 정도의 감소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다행인 점은 여기 플러스 사항들이 있는데 역시나 에너지 사업들이 굉장히 잘 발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너지 사업은 여전히 고마진이라고 하고 있고요. 자, 1분기 어닝 미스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부분입니다. 여기 표를 보더라도 잘 알 수 있는데 1분기 토탈 딜리버리 인도량은 33만 6,681대였어요. 전년 동기 대비 13% 빠졌는데, 자, 생산량은 더 빠졌었습니다. 생산량은 36만 2천 대로서 1년 전에 43만 대보다 훨씬 덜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16%나 감소를 했어요. 1년 전에는 모델 Y, 뭐 신규 모델 Y ramp-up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역시나 이 생산량이 16% 빠지면서 인도량 13% 빠진 것보다 더 많이 빠졌죠. 모델 Y 생산이 인도보다 적었다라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1분기 실적의 감소 원인은 역시나 모델 Y 생산이 적었다는 데에 기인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활동 때문인 게 아니에요. 자, 그게 잘 드러나는 게 이 대목이 되겠습니다. New Model Y가 기가 상하이에서 본격적으로 지금 ramp-up이 완료가 돼서 생산이 되고 있는데요. 출시하자마자 아태 지역에서 기록적인 오더를 기록을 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현재 글로벌 무역 상황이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미중 간의 관세 전쟁이 이어지면서 무역 분쟁 우려가 지금 큰 상황인데요. 자, 그러한 부분이 현재 테슬라의 마켓 쉐어에 좀 잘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테슬라가 마켓 쉐어를 잘 늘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약 거의 한 4개 분기 연속 마켓 쉐어가 늘어나지 않고 있어요. 이 점이 테슬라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고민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역시나 저가형 모델로 이를 타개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가형 모델이 빨리 필요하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든 6월 달에 출시를 할 것 같습니다. 이 점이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미국에 공급되고 있는 모델 3랑 모델 Y는 100% 미국산 배터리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무역 전쟁으로부터 좀 자유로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세미트럭과 사이버트럭의 희소식이 있었어요. 내년부터 대량 양산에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세미트럭마저 대량 양산에 들어가니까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고, 사이버트럭이 생각보다 빠르게 대량 양산이 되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내년부터 기가 네바다까지 이제 돌아가게 되면은 세미와 사이버트럭도 쭉쭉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량 양산이 되면 사이버트럭의 가격이 더욱더 낮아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특히 아태 지역에서는 중국산 EV가 굉장히 크게 득세를 하고 있는데 경쟁이 과열될수록 테슬라는 오히려 기회라고 해요. 전체적으로 EV 침투율이 증가하면 테슬라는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활용 점정으로 마지막에 좋은 문장이 있었어요. 현재 중국에는 FSD가 출시가 돼서 굉장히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이러한 FSD가 연내 유럽에 출시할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테슬라는 컨펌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네 가지 중에서 이 첫 번째가 역시 로보택시 시작이었는데요. 6월달 로보택시 시작, 다시 한번 테슬라가 컨펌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6월달은 약속의 6월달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테슬라가 약속을 해주었어요. 자, 로보택시 6월 오스틴 출시 확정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다시 한번 테슬라가 확인을 해주고 있어요. Pilot Launch of Robotaxi in Austin by June이라는 표현이 있죠. 자, 6월달에 오스틴에 로보택시 출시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옵티머스 생산 라인과 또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2025년에 프리몬트에서부터, 그러니까 연내 옵티머스 대량 양산을 시도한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자, 바로 이 사진이 되겠는데 옵티머스가 현재 지금 이렇게 파일럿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프리몬트 공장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 마지막 호재라고 볼 수 있겠죠. 연내 5,000대 생산을 해보겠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테슬라는 end-to-end AI, 즉 비전 기반의 자율주행을 추구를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웨이모와는 달리 어디에서든 자율주행을 시연할 수 있죠. 자, 그러한 점이 이번에 중국의 FSD가 출시되면서 잘 반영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디에서든지 활용할 수 있는 FSD가 진정한 자율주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테슬라의 선택이 옳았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over the air, 즉 OTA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이루어질 수 있고요. 사이버 트럭은 4680 배터리 셀 채용을 통해서 7,500불에 달하는 IRA 보조금을 다 받을 수 있다라고 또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ESS 사업도 지속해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ESS 사업으로 만들어내는 이 gross profit 수익이 계속해서 한 분기도 쉬지 않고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이 메가팩 공장이 현재 20기가와트시 capa를 갖고 있는데 40기가와트시까지 확장 중에 있다라고 하고요. 현재 100개 정도 메가팩을 상하이 메가팩 공장에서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현재 관세 전쟁이 굉장히 심각한 가운데 상하이 메가팩 공장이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역시나 outlook이 되겠죠. 현재 뭐 무역 정책이라든지 관세 정책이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기 때문에 테슬라는 신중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2025년 전체 판매량 guidance를 다음 2분기에 제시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2분기에 모델 Y의 판매량을 한번 볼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6월 달부터 저가형 모델 출시한다라고 했는데 이것에 대한 판매 예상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다행인 점은 충분한 cash를 테슬라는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돈으로 거의 50조 원이 넘는 큰 돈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매크로 상황 속에서 헤쳐나갈 수 있는 역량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있지만 이번 뭐 6월 달 이내 저가형 모델 출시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아직까지는 테슬라는 이 자동차와 ESS, 즉 에너지 기반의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많은 매출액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이는 모두 하드웨어 집약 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조 원가가 커요. 그러니까 마진이 좀 낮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제 로보택시 사업과 FSD 라이센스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그쪽의 매출액이 이렇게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제조 원가가 굉장히 그 비중이 낮아질 수 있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익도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자, 그게 바로 내년부터가 되겠어요. 2026년부터입니다. 사이버캡의 대량 양산이 2026년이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이 내년부터 나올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옵티머스도 한 몫을 하겠죠. 자, 빠르면 내년 말, 늦으면 2027년부터 옵티머스도 이제 대량 양산이 될 거예요. 이를 기대하면서 계속해서 잘 투자 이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어닝 콜과 관련된 이모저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